뭐지? 뭔 소리지?
자, 제가 이렇게 기세등등한 이유. 자, 우리 비비에스 불교방송이 국내 종교 채널 가운데 이 년 연속 시청 점유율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눈부셔. 이천팔 년 티비 채널이 개국한 이후로 줄곧 다채로운 콘텐츠로 시청자 여러분과 소통하기 위해 달려온 우리 불교방송. 이 년 연속으로 이런 멋진 성과를 이뤄내다니 정말 멋있다, 멋있어. 자, 우리 시청자들의 모든 사랑을 한 몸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지표가 아닐까 싶은데요. 사실 이 모든 좋은 결과에는 우리 만공회 가족분들의 공이 크잖아요. 그런데 이런 만공회를 위해서 이번엔 우리 비비에스 국장단이 만공회 백팔 권선 활동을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합니다. 자, 자세한 소식은 직접 들어봐야겠죠. 함께 가보시죠. 보도국부터 라디오 제작국, 또 대외협력국 등 불교 방송을 움직이는 여덟 개 전부서 국장단이 만공회를 위해 솔선수범 뭉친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지금은 제가 속해 있는 보도국의 국장님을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네, 국장님, 보도국도 이 백팔 권선을 달성했다라는 소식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던 겁니까?
직원들이 이제 스스로 앞장서 가지고 이제 권선을 하는 뭐 그런 측면도 물론 있고, 이런 이제 프로그램 제작을 통해서 뭐 스토리라든지 그런 장면들을 열심히 담아가지고 어, 만공의 활동이 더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불자들이 어, 만공에 대해서 어, 인지를 하고 그 중요성을 어, 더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이제 콘텐츠를 통해서 어, 널리 알리고 지원해주는 어, 그런 역할을 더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비비에스 뉴스를 책임지는 보도국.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를 듣기 위한 열정만큼이나 불교 방송을 향한 애정도 한 땀 한 땀 모였나 봅니다. 자, 지금 제가 있는 곳은요, 우리 비비에스 불교 방송의 앞으로의 비전을 설계하고 또 계획하는 미래전략 기획실입니다. 자, 보이시죠? 자, 그러면 지금 미래전략 기획실장님 만나서 우리 백팔 권선 이야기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모든 국에서 또 특히 미래전략 기획실에서도 백팔 권선 성공적으로 마쳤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던 겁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를 맞이해서 각 국에서 먼저 어, 조금 더 많은 그 만공 회원들을 권선을 해야겠다라는 이제 서원을 세우고 진행을 했고요. 생각보다 아직도 만공회를 모르시는 불자분들이 많이 계시고 스님들도 많이 계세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좀 더 많이 홍보를 하고 또 좋은 방송을 만들어서 방송 포교를 한다면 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만공회를 찾아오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프엠 백일 점 구. 십 년 전부터 만공회 든든한 기둥이었던 모연방송부터 마가스님의 그래도 괜찮아까지 방송 포교의 중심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라디오 제작국. 국장님의 권선 노하우는 뭔가요?
백팔 권선, 저는 음, 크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이십구 년 동안 쌓아온 네트워크, 그리고 사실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었던 게 부처님의 법 아래 살면서 맺어온 인연들이 동참해 주셨죠. 스님들도 동참해 주셨고.
주로 만공의 모연 방송을 통해서 권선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 모연 방송이 불교 방송 직원으로서 가장 책임감을 느끼게 하는 방송인 것 같아요. 이렇게 불교 방송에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를 보내주시는 불자님들을 만날 때면 너무 기쁘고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잠깐! 만공회를 위해 이번에 큰 마음을 내준 가족들이 있다는데 무슨 사연일까요? 와, 제가 지금 있는 곳은 만공의 핵심 부서인 전법 후원국입니다. 이곳에 굉장히 크고 좋은 소식이 들어와 있다고 하는데 어떤 사연인지 한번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엄청난 소식을 듣고 왔어요. 어떤 사연인지 한번 들려주세요.
마포구에 사시는 불자님이신데 연세가 백 세예요. 여기 불교방송 법당에 와서 그동안에 큰 스님 법문을 많이 듣고 그 덕분에 수행 정진하면서 이 나이까지 내가 건강하게 살아서 부처님께 너무 감사하고 불교방송에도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후원금 천만 원을 어, 홍련으로 치자면 열송이가 되는 거죠. 흔쾌히 보내오셨어요.
이 밖에 다른 부서 국장님들의 권선 스토리도 안 들어볼 수가 없죠?
어, 백팔 권선 정말 만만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불교방송의 발전을 위해서 심신과 원력으로 백팔 권선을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불자님들께서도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주변에 많은 권선과 동참 부탁드립니다.
비비에스 불교방송 라디오와 티비는 고품격 방송 콘텐츠를 제작하고 또 수많은 그 방송 포교 도량을 전국 곳곳에 설립한다는 그런 그 각오로 불교 방송을 듣는 많은 그 우리 불자님들이 이런 만공의 그런 법보시 동참 캠페인에 같이 함께 하셔가지고 더욱 수준 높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장단이 앞장서서 피워낸 백여덟 개 꽃들이 부처님 가르침만큼이나 불교 방송을 훈훈하게 물들였습니다. 만공회 좋은 일이 가득할 듯한데요. 우린 다음 편에서 만나요. 만공회는
우리들이 행복해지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인연이다. 만공회는
보살입니다.